우리 관악갑의 미래통합당 김대호 후보 미래통합당에서 제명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저는 미래통합당에 묻고 싶습니다. 자격 없는 후보, 준비 안 된 후보, 내세운 사람이 누굽니까? 또 이미 막말로 징계까지 받았던 차명진 의원을 다시 공천한 장본인이 과연 누굽니까? 차명진, 김대호 두 사람 제명하는 것으로 미래통합당의 책임이 멈출 수가 없습니다. 그 잘못된 공천을 주도한 미래통합당 지도부, 특히 황교안 대표부터 사퇴하기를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. 저 유기홍은 이제 6일 남은 선거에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